자기를 믿은 누구에게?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자, 예수님 말씀했어요. 아멘. 자, 근데 <clears throat> 33절에 그들이 대답했어요. 시작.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자, 지금 이 말을 알아먹어요? 못 알아먹어요? 예? 전혀 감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거야. 주님은 영적 얘기를 하고 있는데 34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러면 죄를 인격으로 얘기하면 누구예요? 마귀. 아멘, 아멘. 누구의 종이요? 자기들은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의 종이라 하지만 예수님 볼 때는 아니다, 마귀 종이다 이거야. 내가 하는 얘기가 맨날 그거 아닙니까? 자, 35절 시작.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씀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자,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 보고서 들은 것을. 자, 지금 아버지가 똑같아요, 달라요? 어? 달라요. 자, 여러분 원래는 똑같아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똑같아야 되는데 지금 예수님이 갈라치기 하고 있잖아. 어? 자, 이스라엘 백성한테 갈라치기 하고 있습니다. 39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clears throat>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 자, 너희 아비 또 나왔어요. 아멘. 너희 41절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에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44절. 자, 너희는 너희 아비 누구요? 자, 너희 아비가 누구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의 그릇이다 이거야. 아멘, 아멘. 내가 여러분 혼내고 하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목사요, 권사요, 집사요, 장로요, 뭐 안수집사요, 성도요 하지만 주님은 그거 가지고 우리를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진짜 아비가 누구냐? 우리 진짜 아비가 누구냐 이거야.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면 우리가 아버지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들려야 된다 이거야. 이해됐나요? 44절 다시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자, 뭐가 없어요? 자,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정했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자, 우리 요한복음 14장 6절 한번 봐봐요. 요한복음 <clears throat> 14장 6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한번 합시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 자, 우리 사람은 영을 담는 그릇이다. 따라해. 사람은 영을 담는 그릇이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갖다가 이렇게 책망하고 할 때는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속에 도대체 뭘 담고 있냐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근데 우리가, 자, 어제도 그런 얘기했지만은 우리 예수님이, 자, 우리가 선악과만 안 따먹었으면 이 땅에 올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주님이. 아멘. 근데 <clears throat> 이 우리가 따먹었는데 사실 이제 피해는 누가 제일 많이 보셨어요?
어? 예수님이 사실은 피해를 제일 많이 본 거야. 아멘, 아멘. 왜? 하나님이 이 세상 타락한 우리를 사랑해버려가지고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어버렸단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우리 그 가시나무 그 노래도 보면 보세요. 내 속에 뭐가 많다고요? 어? 내가 뭐요? 자아잖아, 자아. 자아가 뭐요? 선악과잖아. 아멘. 자, 내 속에 선악과가 너무 많으니까 주님이 와가지고 내 속에 쉴 수가 있어요? 없어요? 쉴 수가 없어. 그냥 바람만 불면 가시나무가 막 부딪혀가지고 새가 날아, 성령 새가 날아와가지고, 자, 보혜사 예수께서 오셔가지고 내 속에서 우리는 거처요. 자, 우리는 안식처요. 우리는 주님의 집이요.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의 성전이. 할렐루야. 자, 여러분, 우리는 다 이렇게 개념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속에 이 심령 속에 주님을 모시는 그릇이 되어야 되는데 주님 말고 다른 걸 자꾸 모시고 있으니까 주님이 너무 속상해한다 이거야. 아멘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 이 성탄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자, 창세기 1장에서 주님은 빛을 선포했다니까요. 아멘입니까? 자, 근데 이 빛이 요한복음에 가가지고는, 자, 이 빛이 로고스라는 별명을 가진, 자, 로고스 예수, 로고스 예수. 자, 이게 창세기 1장에서는 빛인데 요한복음 1장에 가서는 로고스라는 별명을 가진 예수. 아멘, 아멘. 근데 이 예수가 하나님이었는데 육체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자, 신경 고린도후서 4장 6절 빨리 읽어봐. 자, 바울은 이것을 이제 바울 서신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데, 고린도후서 4장 6절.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자, 어둠에 뭐 한다고요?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
빛이 비치라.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자, 어디에요? 어디에요? 자, 이 빛이 최종 목적지가 어디냐면 우리 마음이다니까. 할렐루야. 자, 우리 정광 목사님 뭐라 했어요? 모든 성경은 예수에 대한 것이다. 그런데 이 예수에 대한 것을 어떤 서신으로 풀어야 된다? 바울의 안경을 가지고 봐야 된다. 이게 길인 거야, 이게 길인 거야. 빛이 있으라 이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육체의 옷을 입고 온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 요한복음식으로 하면은, 자, 이 로고스라는 밀어내는 힘이라는 별명을 가진 예수가 이 땅에 오시는데, 자, 이 땅에 오신 그분은 하나님이다. 그런데 예수란 이름이 붙음으로 말미암아 이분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갚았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 부르면 사는 거예요. 아멘. 여기까지는 했는데, 자, 이 예수가 바울 서신을 통해 가지고 어디 안에까지 들어와야 된다고요? 우리 마음 안에 예수가 들어와야 된다 이거야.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게 보혜사 성령이 오시는 건데, 자, 그런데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먼저 선악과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선악과를 먹어놓으니까 예수가 도우는 게 쉬워요. 죄악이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그럼 이걸 갖다가 밀어내야 된단 말이야. 아멘, 아멘. 얘가 정말 맨날 얘기하잖아요. 내 속에 내가 너무너무 이게 딱 그 말이 그 말이야. 할렐루야. 바람만, 환난의 바람만 불어보세요. 옆 사람이 내한테 한마디 해보세요. 좀 뭐 환경에 어려움이 있어 보세요. 그 가시가 부딪히고, 그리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둠이 막 올라오고,
아멘.
이 선악과가 자리 잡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 선악과하고 지금 이미 뭐가 돼 있다고? 뭐가 돼 있다고요? 이 말을 깨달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연합된 증거가 뭐예요? 내가 그 기질을 쓸 때, 내가 걱정을 받아들일 때, 내가 우울을 받아들일 때, 내가 내 자아를 받아들일 때, 내 견해를 받아들일 때, 그것을 주장할 때는 이미 내가 누구하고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선악과. 선악과 뒤에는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유대인들한테 자기를 믿고 있다 하잖아. 자기를. 자기를 믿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하니까 너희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니까 말귀를 처리 못하면 기분 나쁜 거야. 아니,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우리는 이미 자유한데 뭔 자유야? 예수님은 죄에서 자유를 얻으라는 얘기야. 아멘, 아멘. 선악과에서 자유를 얻으라는 얘기요. 이 마귀하고 연합을 풀으라는 얘기예요. 자, 이해가 되면 두 손으로 아멘.
아멘.
이게 지금 제가 말 몇 마디 안 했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내가 짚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울에 빠지거나 염려에 빠지거나 또 뭐 교만하거나 또 낙심하거나 또 환경에 빠지거나 또 자세가 흐트러지거나 하면 내가 뭘 집행해요? 뭘 집행해요?
십자가.
예?
성령 십자가.
짝!
아멘.
이 맞으면 물이 들어간다니까.
아멘.
자, 예수님이 심령 더러워지면 채찍 집행했어요? 안 했어요? 제가 아주 성경적이 안 성경적이요?
성경적.
아주 성경적이지.
아멘.
저 왜 뒤에 두 손 들고 아멘 해봐. 구봉자 두 손 들고 아멘 해봐. 그 옆에 대봐.
아멘이 시원찮네. 다 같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보세요. 성전 더럽힐 때 집행했잖아. 그런데 우리에게는 에베소 2장에서 우리의 심령 성전은 지어졌다고요? 지어져 가고 있다고요? 가려면은 이거 없어야지 뭐 다른 거 있나요? 내 속에 많은 그거 없애란 말이야. 근데 이게 안 보인단 말이야. 안 보여. 그래서 여러분, 이 영을 볼 줄 아는 것이 영이 막 머리 풀고 이게 영이 아니고 내 속에서 일어나는 감정기제. 감정기제. 어? 여기 뭐다고요? 여기 영이야. 아멘. 따라 걱정의 영, 우울의 영, 교만의 영. 근데 나는 내가 하는 줄 알았다. 내가 하는 줄 알았다. 근데 그게 아니다니까. 내가 걔하고 합작품이 됐단 말이야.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가 마귀하고 합작이가 다 먹었잖아. 맞죠? 그런데 보세요. 마귀가 가서 따가지고 준 게 아니에요. 그냥 속에 충동한 거지. 아멘, 아멘. 여러분, 아담과 하와한테 기회를 한 번 더 준 이유가 뭐냐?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를 준 거예요. 근데 마귀는 지가 스스로가 타락했잖아. 맞죠? 그러니까 하나님 집행해버린 거야. 너는 무저갱 들어가, 이 자식아. 이 말을 들을 귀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금방 봐요. 요한복음 8장에 뭐라고? 아, 예수를 믿는 유대인이 했잖아. 맞아, 아니야? 전사 32절 다시 한번. 8장 32절 다시 한번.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뭔 소리 하는데?
8장
31절 읽어봐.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믿은
자, 자기를 뭐 한다고? 예수를 믿고 있다니까요. 아, 믿는데 왜 너 아버지를 마귀라 그러냐 말이야. 이 속에서 벌써 거부감이 있단 말이야. 속에서. 아멘. 그래 내가 이 속에서 작전하지 말아라. 속에서 생각 뺏기지 말아라. 어? 아멘, 아멘. 그럼 우리가 볼 때 거기 마귀가 보이냐고. 뿔 달린 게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이미 누가 역사하고 있는 거야? 어? 이미 사탄이 역사하는 거단 말이야. 어? 내 마음의 흐름을 잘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럼 거기서 <clears throat> 자, 우리 전 목사님이 생각이 원점 영이를 했죠? 바로 이 말이 그 말이단 말이야. 이 말이 그 말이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마귀가 주는 생각이 오면은 탁 잘라야 돼, 안 잘라야 돼? 그걸 붙잡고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붙잡고 가면은 연합이 가니까. 자, 우리가 지금 마귀하고 연합하자는 거예요? 예수하고 연합하자는 거예요? 예수하고 몇 가지 연합하자는 얘기요?
따라 탄생의 연합. 이게 정확하게 연합. 창조주 하나님 육체의 옷을 입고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태초의 상고이십니다. 이분은 기묘자요 묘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영존하신 아버지요 이분은 평강의 왕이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분이 하나님 같은 영화를 누리다가 자, 이 땅에 오셔서 나는 그분을 보고 만지고 체험한 분입니다. 그러나 육체의 옷을 입었지만 이분은 정확하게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걸 질러줄 때 우리 입에서 주여가 나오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아멘.
그리고 나면 주님 고난으로 끌고 간다.
아멘.
왜? 이 영광이 너무 크다. 이거 영광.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라. 그런데 고난의 영이 온 사람은 이 고난도 고난이 아니다. 이 고난도 기쁘게 할 수 있다 이거야. 고난의 영이 고난을 주는 영이 아니고 고난을 이기는 성령을 말하는 거다. 그러면 주님이 아버지가 시키니까 막 엄한 인상을 다 쓰고 저렇고 높은 별을 놓고 이래갖고 나한테 땅에 오셔가지고 탄생까지 내가 말이야 이 피조물의 배때기 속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이 10개월 동안 내가 진짜 내가 답답했는데 태어나가지고 <clears throat> 또 30년 동안 사적 생애 막 배도 만들고 말이야 그래 하시다가 그것까지 내가 했는데 마귀 시험도 받고 했는데 아니 또 내가 이것들 때문에 고난받아야 되나. 주님이 인상 쓰면서 고난받았어요. 주님이 넉넉하게 고난받았어요. 어? 주님은 우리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고난 정도가 아니라 주님은 어디까지 들어갔어요? 십자가까지. 인간을 살리기 왔는데 인간이 예수를 알아봐요? 못 알아봐요? 빛이 어둠에 왔을 때 어둠이 빛을 알지 못하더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경을 가지고 가보면 우리의 상태를 말해 어둠의 그늘에 앉은 자라고 얘기했어요. 어? 어둠의 그늘에 앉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 인간들이 다 예수를 오해하고 있어. 심지어 제자도 오해하고 있어. 그런데 주님은 그 길을 가니 오늘날 전광훈 목사님이 다 오해해도 그 길을 간다는 것은 이분이 예수를 닮은 거다 이거야. 조선도 아멘 해봐요.
아멘.
할렐루야. 누가 알아주냐, 누가 알아주냐, 누가 알아주냐 이거야. 그래서 우리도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하고 친해져야 돼. 예수님하고 아주 친해져야 돼. 나 무엇과도 주님과 바꿀 수 맞나? 수 없네. 다른 구하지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내 얼굴이라도 봐요. 주님 사랑 해요. 요런 건요, 성령 충만할 때 나오는 얘기야.
아멘.
아니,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알고 사랑하면은 고난의 길도 가는 거예요, 안 가는 거예요? 예?
아멘.
뭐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은 이거하고 연합해가지고 주님은 온데간데 없고 주님 없어요. 여러분, 시험 든 사람이 주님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니, 시험 든 사람이 성경 한 구절 기억나는 줄 압니까?
아멘.
시험 안 들어봤어요? 아니, 나는 시험 드니까 성경 한 구절도 기억 안 나더라고.
아멘.
주님도 기억이 안 나. 어? 그런데 주님과의 사랑에 빠진 사람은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빨리 불러요. 않으리 다른 어떤, 보세요. 네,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 아멘 아멘 신이 주님 얼굴만 보기 원합니다. 짠짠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걸 해야지. 저 옆에 가가지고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이거 부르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알아먹었어요.
네.
오늘 이 찬송 두 개가 답이야.
아멘.
어? 선악과가 많은 사람은 <laughs> 조성모 노래 부르고 있는 거고, 이 선악과를 처리하고 예수가 그 마음에 담긴 사람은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을래요.
아멘.
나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을래요.
아멘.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십니다. 나 주님의 얼굴만 구하겠습니다.
아멘.
근데 성령은 예수의 영이라서 성령은 오늘 세 가지 책망하는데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죄는 예수를 주인으로 믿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의는 예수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은 것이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령은 오셔 누구를 우리에게 말해주느냐? 예수를 가르쳐준다. 예수.
아멘.
예수!
아멘.
예수가 세게 도우면 이 선악과는 지워지게 된단 말이요.
아멘.
아멘, 아멘. 근데 요 새끼가 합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자, 우리가 때로는 흉악의 결박을 풀기 위해서 금식도 좀 해야 돼. 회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네, 합법으로 들어왔단 말이야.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이게 예수님을 찾아가는 길이에요. 이 말을 알아먹어야 돼요. 여기 아주 위대한 스승이 전광훈 목사님들은 이 선악과를 제대로 질러줬단 말이야. 부산의 <clears throat> 정필도 목사님이 이 선악과 부분을 전광훈 목사님한테 듣고 나서 그렇게 칭찬을 했어요. 그리고 이건 뭐 정필도 목사님뿐만 아니고 영이 열린 사람은 이 선악과가 뭐라 했어요? 과일이 아니고 뜻과 의지와 견해다. 근데 이래 얘기하면 또 몰라. 권사 맞죠? 자기한테 몰라. 자기한테 몰라. 어? 권사님이 제 설교를 이렇게 이 변방에 이름 없는 종의 설교를 듣다가, 아이 목사님 설교는 내하고 관계가 되는 걸 얘기해 주네. 좀 디테일하네. 할렐루야. 그래 보세요. 그러니까 막 금식 들어가니까 막 뒤집어지는 거야. 이제 금식할 때는 잘 몰라요, 권사님. 근데 금식 끝나고 나면 성령이 막 팍팍팍팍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막 그냥 막 번쩍번쩍하고. 근데 이런 얘기가 그렇지만 전 목사님 집회 10번 갔던 거 나와요. 진짜다니까, 농담 아니고. 왜? 이걸 뽑아내지를 못한다. 아니 그것이 그렇게 충만한데 뽑아져야 안 뽑아져, 권사님? 커플로 이게 춤추고 이건 되는데 이 선악과를 뽑아내야 된다니까.
아멘.
지금 구토하고 있는 게 선악과 뽑는 거예요. 근데 뽑아만 내면 되는 게 아니야. 내가 복음을 제시해요, 안 제시해요? 전광훈 목사님 절대 복음 제시해야 안 해요? 이게 같이 박아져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같이 박아, 그래서 복음 학교를 해야 된다. 그 얘기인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뭔 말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러지 않으면요, 영성단체니 뭐 해가지고요, 내가 다 두루두루 내가 돌아봤다니까. 안 돼요. 거꾸로 놔, 거꾸로 놔. 속풀이 안 놔. 내가요, 금식 3,500일 넘은 분한테 내가 안수를 한두 번 받은 줄 압니까? 예? 금식만 3,500일 넘었다니까. 10년 이상을 금식한 분한테 안수를 내가, 근데 어느 순간에, 처음에는 뽑히는데 어느 순간에 안 되더라고. 왜 이렇지? 성령이 안 도와. 그 왜 그러냐 하면 이분이 영을 볼 줄 몰라. 그러니까 자기가 영을 막 쓰는 거야, 귀신을. 나는 금식을 3,700일 했다. 나는 능력자다. 그래가지고요, 이 막 교만에다가 막 그냥 막 거시기에다가 막 이게 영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도움 안 하는 거야.
그런데 그 가자마자 거기 제자들 있잖아요. 4명이 차에 받쳐가지고 그 자리에서 2명이가 즉사해버렸어요. 그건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럼 그게 성령의 역사요, 사탄의 역사요? 내가 그래서 여러분 영에 민감하려고 내가 그렇게 몸부림을 치는 거야. 사탄을 용납하면 안 돼.
아멘.
뭔 말 아시겠어요?
아멘.
여러분 내가 야속할 때가 있죠?
아멘. 아멘.
아니요.
아멘.
내한테 한마디 듣는 게 낫지. 여러분 집안에 여러분 엉망 다 일어나기 원해?
아멘.
아니요. 난 다 겪었어. 그런 제자 밑에서요. 저 군산 갔다가 있잖아요. 회 한 그릇 먹고 오다가 그래가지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우리는 능력자다. 나 불 받았다. 불 하면은 말이지 거불로 받아가지고 이래 하고 막 했어요. 헛박이 헛박이. 막 얼굴을 시뻘게 막 달고 하는데 근데 이게요 귀신 못 뽑아낸다니까. 주님 그래 내가 주님이 와야지만 뽑아낸다. 주님이 와야지. 그랬는데 우리가 일단은 얘하고 연합을 파괴하래. 사람과 연합, 마귀와 연합 이걸 파괴해주라 이거야. 이걸 갖다가 여러분이 끼고 자꾸 얘하고 놀면 그때 내가 혼내는 거야. 어? 이해가 됐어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럼 김홍자가 지금 두려움을 갖다가 이제 막 파괴하고 하니까는 아니 아멘 해봐. 근데 이 두려움이 나가니까 살 맛이 나요 안 나요? 살 맛이 난다고. 이게 오직 성령으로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면서 이게 나간 자리에 나 무엇과도 주님 바꿀 수 없는 그 주님이 쑥 밀려. 그럼 내게 어떤 일이 나냐? 이 주님의 특징이 나타나. 평강의 왕이 와요. 기쁨이 와요. 마음의 두려움이 없어져요. 질병은 그냥 저절로 나아요. 야, 우리 어제 그 찬양 경배할 때 그 장로님 나오셔가지고 내가 다 죽게 생겼는데 폐가 반이 어떻게 됐다고요?
반만 있어요.
반. 그런데 어제 집에 갈 때 다 걸어가지고 가시더라고. 맞죠? 저 괴정까지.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워낙 사모하니까는 처음에는 안수를 못 받았어요. 아파가 죽으려 하는 거야, 장로님이. 근데 이제는 막 아빠는 어린 양이 돼가지고, 막 더 주물러 주세요. <laughs> 그래, 여러분, 내가 여러분 그냥 치유 사역자가 아니다니까요. 아멘 해봐요. 내가 이게 열리고 나니까, 야, 이 기가 막힌 거야, 이게. 이거 모르면요. 그래서 길이요, 진리. 자, 진리를 알아야지만 자유가 온다. 아까 예수님 제자들은 자기를 자유하다 하고 자기는 예수 믿는다 해도 니는 마귀 새끼다. 아니, 맞잖아. 근데 오늘 한국교회가 그렇다니까.
길을 가다가요. 길을 가다가 예수님이 길을 제대로 따라가야 돼. 끝까지 따라가야 돼. 꾸불꾸불 해도. 이해됐나요?
아멘.
그런데 가다가 동방 박사도 가다가 자기 고정관념 따와가지고 어디 헤롯 왕궁에 딱 빠지는 거예요. 옆으로 빠지는 거야. 오직 성령이면 성령 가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이해가 다 되고 가냐 말이야. 이해가 안 돼도 가야지.
아멘.
예? 두손 들고 아멘.
아멘.
영의 길은 더욱 그런 거예요.
아멘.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이해가 다 되고 가냐고, 그 영의 길이.
아멘.
근데 이 동방 박사가 보세요. 이 왕궁에 갔는데 벌써 자기 고정관념이거든. 왕이니까 여기 나겠지. 응? 우리는 전광훈 목사 따라가면 당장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야 아니라니까. 모세가 여러분 이스라엘 끌고 나갈 때 여러분 그 내부에서요 10부장 100부장 두령들이요 여러분 쿠데타가 일어났다니까. 왜? 벽돌도 찍으려 했잖아. 지푸라기 안 주면 찍으려 했잖아. 어? 이해가 되는 겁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기적을 행했으면 마귀가 따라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따라해요 안 따라해요? 아홉 가지 따라해요 안 해요? 끝에 가서 이기는 거야. 끝에 가서.
아멘.
아멘 아멘. 끝까지 누가 따라오냐 이걸 주님 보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려면은 우리는 철저하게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는데, 자, 이 빛된 예수가 목적지가 우리 마음이다. 근데 우리 안에는 선악과가 있다 없다?
아멘. 있다.
이미 연합되어 있다 안 있다?
연합되어 있다.
이거는 그러면 합법적으로 깨야 된다 안 깨야 된다?
깨야 된다.
그 내가 어저께 권사님 20가지 그 감정 그 있잖아요. 교만 그거 거기 이제 이거 되기도 하고 또 우상 숭배 가장 싫어하는 거다 말이야 하나님. 그게 연합을 깨는 거다 말이야.
아멘.
나는 정 목사님 만날 때 이렇게 설교를 못했어요. 그런데 만나고 보니까 딱 이게 그건 거야.
아멘.
아! 근데 확실히 확신을 내가 갖고 있는 거야.
아멘. 아멘.
나는 15년 이상 걸렸지만은 여러분 1년, 2년 만에 할 수 있다 이거야.
아멘.
그래서 가다가 여러분 성령으로 가다가 제발 육체로 빠지지 마세요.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제가 시간상 이렇게만 설교하고 내가 지금 서울 가야 되기 때문에 두 분은 저 방으로 들어가세요. 지금 내가 끝나면서 두 분 들어가시고.